이번 시간에는 날짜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함수는 이 쓰는 방법이 굉장히 단순합니다. 연, 월, 일 뭐 이런 그 우리말에 대한 영어 단어만 아시면 쓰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비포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데이터는 다른 문자 데이터와는 달리 왼쪽 정렬이 아니고 오른쪽 정렬입니다. 그러니까 숫자의 또 다른 형태가 됩니다. 숫자를 우리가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일이라, 일이라고 하고 천구백 년 일월 이일을 이, 삼일을 삼, 사, 오, 육 해서 천구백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뭐 삼백육십오, 그 다음에 삼백육십육은 천구백일 년 일월 일일 이런 식으로 일 년 번호를 날짜 형식으로 보여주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정렬이 오른쪽 정렬이 됩니다. 자, 이 날짜에서 년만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년이 영어로 year가 되니까 Y E A R, year 쓰시고 serial number, 아까 제가 날짜도 일 년 번호의 다른 형태라고 했기 때문에 serial number가 결국 날짜가 됩니다. 그래서 날짜를 찍어주시면 이천이십 년이 나옵니다. 같은 방법으로 month 하고 또 역시 일정 날짜를 찍고 엔터를 치면 이 날짜에서 오가 나오죠. 같은 방법으로 일, day라는 함수를 씁니다. day 역시 날짜를 찍고 엔터를 치면 일이 추출됩니다. 연, 월, 일 어떤 함수인지 영어 단어만 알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날짜 표기하기. 오늘의 날짜를 나타내는 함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날짜를 나타내는 함수는요, 오늘이라는 영어에 today를 쓰시면 됩니다. 자, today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이게 영이 아니고요, 괄호 열고 닫고입니다. 그러니까 today 안에는 아무 인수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today 안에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괄호 닫고 그냥 엔터 쳐주면 됩니다. 하면 자, 저는 지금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이라고 하는 현재 날짜가 이렇게 뜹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이 날짜, 오늘의 날짜에서 월만 빼내 봅시다 라는 함수인데요. 이것처럼 우리 아까 썼던 그 month 쓰고 이 날짜를 찍어주면 당연히 오가 나오겠죠. 그런데 함수 안에다가 한번 중첩해서 써봅시다. 자, 월을 구해야 되니까 month 그런데 어, 언제 오늘의 날짜에 대한 month니까 이 날짜를 찍어도 되겠죠. 이렇게 찍고 엔터를 쳐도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쓰는 대신에 함수를 직접 한번 써보자는 거예요. 자, 함수를 직접 쓰고 괄호를 닫고 또 괄호, 이번에 닫은 괄호는 today에 대한 괄호고요. 또 괄호를 닫으면 month입니다. 자, 함수에서는 끝에 괄호, 마지막 괄호는 닫지 않아도 자동으로 닫아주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열고 그냥 바로 엔터를 쳐주기만 해도 답이 나옵니다. 자, 오가 되죠. 자, 그 다음 데이트라는 함수는 날짜를 말하잖아요. 자, 이 데이트라는 함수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연에 대한 데이터, 월에 대한 데이터, 일에 대한 데이터, 이 숫자들을 다 모아서 하나의 날짜로 만들어 주자라는 거예요. 자, 데이트 쓰고 밑에 보면 year이라고 되어 있죠. 연도에 해당하는 숫자를 써주라는 거죠. 이천이십을 찍어주면 이천이십이 들어오고요. month가 되어 있죠. 이 month 자리에는 월에 해당하는 숫자를 쓰자. 오. 자, 그 다음에 데이에도 요 일에 대한 함수를 써보자. 아, 날짜를, 데이터를 써보자 해서 십칠을 찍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모아서 날짜 형태로 보여줍니다. 자, 밑에도 같은 방법입니다. 자, 데이트. 자, 이번에 자, 연. 그러니까 어, 근데 이천이십 년이나 뭐 이천십구 년 이런 게 아니고 영을 써봅시다. 과연 영이 뭘 말할까? 자, 일월 찍고 일 일 찍고 엔터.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구백 년 일월 일 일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엑셀에서의 영 년은 천구백 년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밑에도 결과는 똑같겠죠. 자, 는 쓰고 데이트 천구백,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일. 똑같죠? 자, 이번에는 조금 독특한 형태입니다. 자, 역시 등호를 쓰고 데이트 이천이십 년 십삼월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십삼월을 써봅시다. 그리고 사십오 일도 없어요. 근데 사십오 일을 써보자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 자, 이해가 되셔, 되실 것 같아요. 십, 사십오니까 이미 한 달하고 그 다음 달에 십사 일을 말하, 십사 일이나 혹은 십오 일을 말하겠죠. 어, 그런데 여기가 십삼월이에요. 그죠? 십삼월이라는 것은 일월을 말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월 사십오 일, 다시 말하면 일월은 삼십일 일까지 있으니까 십사 일에서 또 일이 넘어가서 이월을 의미한다는 거고 연도가 한 해 넘어갔죠. 그래서 이게 일 년 번호기 때문에 좀 틀리게, 어, 데이트에 넣어도 알아서 날짜를 바꾸어서 우리 눈에 보여줍니다. 어, 엑셀 시험에 나오는 얘기는 아니지만 데이트 함수를 가지고 데이트 함수에서는 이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연도 날짜에 연도 자리에 이걸 쓰고 월 자리에 이걸 쓰고 일 자리에 이거를 써도 알아서 이렇게 계산을 해서 넘어가 주는데요. 실제로 입력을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천이십 년, 아, 등호를 빼야겠죠. 이천이십 다시 십삼 다시 사십오 하면 오른쪽으로 가지도 않을 뿐더러 그래서 엑셀이 이것은 날짜로 인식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 날짜를 쓰실 때는 정확하게 쓰셔야 됩니다. 자, 요일을 알아내는 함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함수들은 쓰기가 굉장히 단순했고 쉬웠습니다. 그런데 이 요일은 제가 요일 번호라고 썼습니다. 요일이, 어, 문자인데 번호라는 표현을 썼죠. 요일을 나타내는 함수가 weekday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weekday. 자, 어, serial number를 쓰고 리턴 타입을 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대괄호 리턴 타입 이런 부분들은 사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쓰면 원하는 옵션대로 들어오고요. 쓰지 않으면 기본 옵션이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어, 이 쉼표 옵션을 써주지 않으면 일 번 옵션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쓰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형식을 쓰면 우리가 특별한 경우가 아닌 다음에는 밑에 걸 쓰지 않고 그냥 한 가지 경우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일을 번호로 나타내주는 함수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월, 화, 수 이런 식으로 나타나면 참 좋겠는데 함수에 요일을 바로 나타내는 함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이제 이 요일을 번호로 나타내는 거죠. 우리가 아무것도 쓰지 않고 기본 옵션으로 쓰면 일요일, 우리 달력에 보면 일요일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요일부터 숫자 일, 월요일이면 숫자 이, 화요일이면 숫자 삼 이런 식으로 그 번호로 나타내 줍니다. 근데 월요일을 일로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 옵션을 다른 걸 써줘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달력처럼 일요일은 일, 월요일은 이 이렇게 나타내주는 것이 weekday 함수다라고만 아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이 언젠지 모르겠지만, 어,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월요일이겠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밑에 또 마찬가지겠죠. 자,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일, 일요일을 일, 월요일을 이라고 했으니까 숫자 이가 나온 거겠죠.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도 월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정확하게 나온 거죠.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날짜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인데 뭐 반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날짜를 한번 이제 복습해 볼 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오늘의 날짜는 today 해서 옵션 어, 안에 인수 없이 그냥 엔터를 치면 오늘 날짜가 나옵니다. 오늘은 몇 년일까? 자, 는 쓰고 year 함수를 써서 기준은 이 씨삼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네, 이천이십 년 나옵니다. 자, month 역시 위에 씨삼을 기준으로 해서 엔터를 치면 저 날짜에 대해서 어, 월이 나옵니다. 자, 역시 데이 함수를 이용해서 자, 이십오 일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일이 몇, 무슨 요일일까? 아까 해봐서 아시겠지만 weekday. 자, 역시 날짜를 찍고 엔터를 치면 화요일이라고 했으니, 아, 월요일이라고 했으니까 숫자 이가 나오겠죠. 이번에는 year, month, day, date를 모두 이용해서 오늘 날짜를 한번 나타내 봅시다. 무슨 말이냐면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 숫자들을 다 모아서 오늘 날짜를 한번 표현해 보자는 거죠. 자, 날짜로 표현해야 되니까 데이트를 쓰겠죠. date. year 자리에는 이 이천이십을 찍고 month 자리에는 월에 해당하는 오를 찍고 그 다음에 데이 날짜에 해당하는 칸에는 이십오를 찍고 엔터를 칩시다. 자, 그러면 오늘 날짜가 나옵니다. 자, 요까지는 함수를 써보는 그냥 복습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실제로 날짜나 문자열 함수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자, 여기에 많은 사람들의 이름과 주민번호가 있는데요. 이 주민번호를 가지고 이 사람 나이를 한번 구해보자는 거죠. 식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보통 ITQ 엑셀에서는 어, 이렇게 식을 주고요. 또 여기 필요한 함수도 제공을 합니다. 잘 끼워 맞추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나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등호를 쓰시고요. 시스템의 현재 설정 연도, 시스템의 현재 날짜는 뭐냐면 이 컴퓨터에서 말하는 오늘 날짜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빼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천이십만 한번 빼보자는 거예요. 자, 연도를 빼야 되니까 year.
탭을 누르고요. 그런데 year에서 언제 날짜, 오늘 날짜에 대해서 자, 괄호를 열고 자, 닫고 닫고. 자, 엔터를 이대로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 결과가 뭐가 나올까요? 자, 이천이십이 나왔죠? 어, 이천이십이 나왔네? 맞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끝에 가서 이제 빼기, 빼기라고 했으니까 빼기, 출생 연도인데 주민등록번호의 앞 두 자리를 써보자. 앞에 두 자리. 자, 어, 제가 앞에 그 문자열 함수에 대한 강의를 한 것이 있는데요. 문자열 함수를 가지고 left 함수를 이용해서 앞에 두 글자만 한번 빼보자는 거예요. left 함수도 단순하죠. 어디에서? 주민번호에서. 자, 어, 요거 엑셀에서 팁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문장을 쭉 쓰다 보면 바로 옆 셀을 찍어야 되는데 옆 셀이 마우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찍을 수 있지 않다는 거예요. 보통 마우스는 이렇게 십자, 통통한 십자 모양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여기를 현재 찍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 셀 이름이 비 십오니까 비 십오라고 직접 쓰셔도 됩니다. 자, 쓰셔도 여기가 파란색으로 찍히죠. 자, 혹은 이 근처를 찍어요. 저는 밑에를, 밑에 셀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비 십오를 찍어야 되는데 비 십육을 찍은 거죠. 비 십육이 됐죠. 이렇게 찍고 키보드의 위쪽 방향 화살표 키를 한 번만 찍어 주시면 여기 위로 올라갑니다. 비 십오, 컴마, 그 다음에 십, 컴마 하고요. 몇 글자, 앞 두 자리라고 했으니까 이 빼기 천구백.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을 하라고 했으니까 더하기 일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현재 나이 삼십사 세가 나옵니다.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면 되겠죠. 엑셀 연습을 하실 때는 하나의 셀을 자신 있게 풀었으면 그냥 바로 채우기 핸들을 하시고요. 좀, 아, 알 듯 말 듯 잘 모르겠다 하시면 그 밑에 셀에 한번 더 해보십시오. 자, 날짜 함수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